평소 영상에는 딱 어떤 제품을 일부러 권하지는 않았었는데, 자, 이러한 고민 해결 영상에서는 차라리 그냥 시원하게 주로 쓰는 것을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홍재경입니다.
네.
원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홍재경 아나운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이천이십이 년 새해 피부 신년 계획을 좀 세워보라고 했는데 계획 좀 세우셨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신년 계획을 한번 짜서 왔습니다.
네.
아, 제가 또 이렇게 피부심에서 열심히 보면서 피부 공부를 하고 있는 만큼 열심히 짜봤는데요.
음. 네.
한번 제출해 보겠습니다. <laughs>
피부관리 계획 피부부터. 네, 우리가 계획표를 짜듯이 피부관리도 어느 정도의 계획이 필요한 이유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동안 외부 환경이 계속 변화를 하고, 또 홍재경 아나운서처럼 야외 촬영이 많은 분들이나 뭐 뜨거운 햇빛 아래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뭐 날씨만 좀 풀렸다면 골프 치러 다니시는 분들, 또 뭐 겨울만 되면 너무너무 건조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피부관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어느 정도의 이러한 일 년 계획을 세우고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야죠. 아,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원장님이 이야기하신 대로 피부관리 계획을 이렇게 한번 세워봤는데요. 일단 저는 정말 일월에는 촬영이 별로 없어요.
음.
겨울철에는 골프가 비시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또 심현철 원장님께 레이저 토닝 관리를 받고 있잖아요.
네.
지난해 골프 치면서 생긴 이 잡티들을 너무 없애고 싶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뭔가 건조하니까 겨울철에 좀 보습 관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일월, 이월에는 토닝 그리고 보습 관리에 좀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피부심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겨울철에는 건조함과의 사투를 벌이시는 분이 정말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이번 시간에는 이 피부관리 계획 첫 번째 이 보습 관리를 좀 집중적으로 검사를 받고 <laughs> 싶어요.
음. 음. 네. 겨울철에는 건조하기 때문에 보습을 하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단 뭐 일, 이월에는 피부 이 안쪽에 보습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겨울철에 피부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하면, 겨울철에는 실내에는 난방이 빵빵하게 틀어놔 있기 때문에 온도가 거의 여름처럼 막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로 높여놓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자, 온도가 높아지면 피지 분비율이 온도 일 도당 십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하고, 또 실내가 난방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건조해지는데 습도가 낮을수록 또 피지 분비율이 더 증가하기 때문에 겨울철에 실내에 계속 있는 경우에는 피지가 굉장히 많이 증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근데 피부는 어떻게 느끼죠? 우리가 건조하다고 느끼죠. 그러니까 뭐, 아, 지난번에 선물 받은 영양크림이 있는데 그것도 덧발라야겠다 하면서 막 사중, 오중으로 두껍게 덧바릅니다.
네.
자, 물론 뭐 건조하니까 보습이 너무 중요하긴 한데 뭐 사중, 오중으로 유분기가 많은 제품들을 덧바르는 경우 피지 발달이 마-, 많고 모공 발달이 많은 사람들에는 이러한 화이트헤드나 트러블이 더 생기는 거죠.
맞아요. 어, 정말 여배우들이 원래 차를 타도 히터를 절대 안 켜고 또 집에서도 막 건조한 그런 온풍기를 안 튼다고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만큼 이 히터와의 싸움이 중요한 것 같은데 또 방금 말씀하셨듯이 너무 막 좋은 영양크림을 사중, 오중으로 바르는 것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생각해보니까 정말 이상하게 한겨울에 이렇게 트러블도 지금 제가 턱 밑에 트러블도 많이 났는데 좁쌀 여드름도 이마에 더 생기는 것 같고 좀 이런 것들이 겨울철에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이런 현상들이 당연하게 생각해보면 이제 우리 피부는 건조하다고 느끼게 되면 보상성으로 이를 극복하기 위해 피지 분비를 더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였죠?
화장품 개수 줄이기요.
그렇죠. 어, 화장품의 개수를 줄이되 자주 발라주는 것이죠.
네.
자, 화장품의 전성분표를 보시면 화장품 한 개당 한 사십에서 오십여 가지의 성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 평소대로 막 네 개, 다섯 개씩 계속 덧바르다 보면 화장품 성분으로 인한 뭐 엘러지 반응이나 뭐 모공의 막힘이나 뭐 색소를 자극하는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으므로 우리가 꼭 필요한 물질들만 포함된 것을 잦은 간격으로 발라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었죠.
네. 네, 맞습니다. 원장님 방송 전에 그 원장님 병원에서 이제 보습 관리를 좀 하고 싶은데 그럼 좀 추천할 만한 게 좀 있을까요?
음. 네, 제가 평소 영상에는 딱 어떤 제품을 일부러 권하지는 않았었는데, 자, 이러한 고민 해결 영상에서는 차라리 그냥 시원하게 주로 쓰는 것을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일, 이월 같이 이렇게 난방이 빵빵하게 들어와서 피부의 온도가 높고 습도가 낮은 환경이 되어서 피지는 증가하고 피부 속은 건조한 경우에 피부 안쪽에 다이렉트로 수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시술들을 권하는데, 네, 대표적으로는 첫 번째는 이제 샤넬 주사로 알려져 있는 필로가 주사랑 두 번째는 리쥬란힐러입니다.
진짜요? 네. 네. 시술이요? 아.
아니, 정말 이렇게 원장님이 정말 속 시원하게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특별히 이 샤넬 주사나 리쥬란 힐러를 특별히 추천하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우리가 모공이 발달하고 피지 발달이 있는데 수분이 부족한 경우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겹으로 화장품을 바르게 되면 모공이 막히게 되는 현상이 생겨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안쪽으로 다이렉트로 수분을 공급해 주는 것이 좋은데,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이제 샤넬 주사로 불리는 필로가 주사의 경우에는 사실 이름이 뭔가 막 있어 보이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초반에는 사실 거부감이 있어서 병원에서 잘 쓰지는 않았습니다.
<laughs> 네.
자, 근데 물을 빨아당기는 히알루론산과 미백 주사의 핵심 원료인 글루타치온, 그리고 미네랄이나 뭐 아미노산 등이 피부에 수분감도 충전해주면서 비교적 얼굴도 환하게 해주고, 또 사용을 하다 보면 특별히 부작용이 없어서 우리가 뭐 피부가 예민한 사람에게도 부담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오. 와, 정말 피부 예민하셔서 시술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런 원장님의 말씀은 정말 대환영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리쥬란 힐러는 저도 많이 들어봤는데 그거는 왜 추천을 하시는 거예요?
일단 리쥬란힐러는 맞아보신 분들이 자꾸 맞는 경우가 많은데, 연어의 정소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조각으로 이루어진 폴리뉴클레오타이드를 주입을 해서 피부의 자기 콜라겐 재생 능력을 활성화시켜줘서 피부의 탄력도 증가나 뭐 모공 축소, 잔주름, 피부결 개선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이 주사도 크게 부작용이 없어서 우리가 뭐 눈 근처에 있는 잔주름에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또 얼굴뿐 아니라 뭐 목주름에도 많이 쓰입니다.
음. 어.
자, 요즘에는 이제 물광주사 성분과 마취제를 섞은 제품이 나와서 이 피부 재생뿐만 아니라 또 수분을 함유하게 해주면서 마취제까지 넣어서 리쥬란힐러 주사 시에 이제 통증을 줄인 제품이 새로 나와서 겨울철에는 특히 만족도가 좀 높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통증 때문에 또 주사를 기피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런 또 말씀은 또 <laughs> 대환영이 될 만한 말씀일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아, 저는 그렇다면 물광주사 계획을 사실 여기다 썼거든요.
네.
물광, 물광이 필요하다.
음, 음, 네.
나는 봄에 특히 삼월 달에는 물광주사도 꼭 맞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물광주사는 어떨까요?
음. 물광주사의 성분이 바로 이제 히알루론산인데요. 자기 몸에 이제 천 배 정도 되는 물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죠.
음, 천 배요?
네, 근데 그래서 사실 피부 안쪽에 다이렉트로 수분을 공급하는 것은 사실 이 히알루론산만한 게 없습니다. 자, 근데 물광주사를 맞으면 점도 때문에 약간의 이 엠보싱 현상이 좀 짧게 가기도 하지만 길게 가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뭐 직장인분들 조금 부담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전 성분에서 이 히알루론산 성분이 절대 다수가 아니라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시술 후에 일상생활에 부담이 없으면서 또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이 첫 번째 필로가 주사와 두 번째 리쥬란힐러의 물광 주사가 포함된 리쥬란힐러 에이치비 플러스를 권하긴 합니다.
음. 아, 합해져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때 보니까 이 리쥬란 힐러를 얼굴에 바르기도 한다고 하는데 주사가 아니라 그런 것도 있나요?
네, 리, 예, 리쥬에이드라고 이제 리쥬란 힐러의 성분인 이 폴리뉴클레오타이드를 농도를 좀 낮추고 다른 성분이랑 좀 섞어서 피부 표면에 찰싹 이제 굳게 만든 것인데요. 우리가 정형외과 같은 곳에서 뭐 관절 부위 같은 부위에 상처가 있었을 때 우리 뭐 붙이면 금방 떨어지잖아요.
음. 네. 어, 네네.
예, 그러니까 이 리쥬란힐러 성분을 바르는 형태로 특히 이렇게 좀 굳을 수 있게 그런 제형으로 만들어 놔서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줘서 요즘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과 같은 경우에도 피부 건조증과 피부 장벽이 손상받아 있는 사람의 경우에 이 리쥬에이드를 도포해주면 마찬가지로 보습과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겨울철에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에서는 도움이 될 만한 시술입니다.
아, 저는 평소에 좀 주사를 좀 무서워하는 경향도 있는데 방금 이렇게 바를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해보고 싶네요.
네. 네.
자, 그럼 일단은 제 신년 계획표 중에 일, 이월 이 건조함 해결에 대한 것은 좀 뭔가 해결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원장님, 근데 제가 이렇게 쭉 계획표를 적어놨잖아요.
네.
점점 이제 날씨가 유월부터 더워지잖아요.
네.
그러면 햇볕 때문에 피지 관리에도 신경 써야 되고 뭐니 뭐니 해도 그 모공 관리가 아마 올해 피부 관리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이 모공 관리 노하우도 좀 알려주세요.
음. 그렇죠. 그렇죠. 사실 피부관리 계획을 받아보면 뭐 모공은 무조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모공에 대해서는 좀 할 얘기가 많으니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공 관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다음 시간도 또 놓치지 마시고 꼭 함께 해주세요.